2024-2025 KCC 프로농구 1라운드 경기 울산현대모비스 대 고양 소노의 맞대결 문경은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1라운드 맞대결 출발하겠습니다. 함지훈과 1대1입니다.
미스매치.
이정현 정확합니다. 이정현. 자, 속공 찬스인데 오른쪽 왼쪽 다 있습니다. 이정현의 선택은 and one!
또 던지나요?
석점 시도! 적중! 이 선수가 바로 이정현입니다. 두 팀의 1라운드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
네.
이정현 선수의 미친 활약 속에 고양 소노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일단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첫 경기를 되게 순조롭게 승리를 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좋은 성적에 대한 기대감을 좀 일찍 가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사실 모비스가 우승 후보이기도 했고 모두가 좀 저희가 열세라고 생각했는데 그 예상을 뒤엎고 저희가 승리를 해서 좀 너무 좋았고, 조금 들떴지만 그래도 약간은 조심스러웠던 게 정현이가 그날 좀 너무 잘했기 때문에 몇 명 선수들과 좀 얘기를 했는데, 왜냐면 정현이가 54경기를 그렇게 해줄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개막전에 이긴 건 너무 좋지만 일단은 좀 더 지켜보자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안쪽 넣어주고 벗겨냈습니다. 정찬 nice block!
네.
먼저 석점 들어갑니다. 이재도.
정희재가 쏩니다.
네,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펜션 또다시 날아가는 이정현.
좋습니다.
두 명 사이 던졌어요.
왔어요. 네.
들어갑니다.
네.
이재도가 역전을 완성합니다. 들어갑니다. One-hand 윌리엄. 완벽한 one-hand 덩크. 결국 이렇게 연승을 이어가는 팀, 무패 가도를 달리는 팀은 고양 소노로 결정됩니다.
이재도 석점포! 한 번 더 이재도! 석점! 4쿼터의 사나이 이재도입니다. 고양 소노가 4연승을 질주합니다.
네.
생각도 못했고요. 사실 그 4연승 기간 동안 저희가 좀 우려했던 부분들이 좀 지워지는 그런 연승 기간이었고 winning mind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어느 팀이라 해도 이제 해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들이 좀 많이 생겼던 그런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와서야 솔직하게 말하면 그때 이제 마지막 공격 때 쥐가 났어요. 그러면서 이제 좀 신체 밸런스가 깨진 부분도 있었는데 어쨌거나 팀은 4연승으로 되게 너무 좋게 시즌을 시작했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시즌에 대한 좋은 성적을 할 수 있겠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정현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되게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이제 농구적으로 또 팀적으로 많이 기대고 있던 선수였는데 또 정현이가 그런 예기치 못한 부상을 당하게 됐을 때는 뭐랄까 좀 몸 반쪽이 떨어져 나가는 기분이었고 뭔가 남은 시즌을 좀 혼자 치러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좀 많이 아팠어요. <laughs> 네, 많이 아팠고 좀 빨리 복귀를 하고 싶었지만 빠르게 복귀를 할 수가 없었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되게 재활이나 이런 부분으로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마음이 불편했고 <laughs> 빨리 복귀를 하고 싶었는데 뭐 어쨌거나 다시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뭐 차근차근 다시 복귀했을 때 좋은 모습을 보이고 팀의 승리를 많이 가져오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프로농구 소노의 김승기 감독이 라커룸에서 소속팀 선수를 수건으로 때렸다는 신고가 접수돼
학교폭력 논란에 휩싸인 프로농구 소노 김민욱 선수가 구단의 계약 해지 조치를 거부해
앨런 윌리엄스가 이 사타구니 쪽이 좋지 않아서요. 오늘 경기는 일단 나서지 못할 것 같고요.
많이 답답할 겁니다. 준비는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윌리엄스 선수하고 이정현 선수하고 부상으로 합류를 못하면서 연패가 조금 계속 길어지고 있어요.
문정현 석점 쏩니다. 문정현! KT가 소노를 꺾으면서 2연패에서 탈출합니다.
먼 거리 석점! 부상자들이 빨리 좀 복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소노는 9연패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좋습니다. 3포인트! 결국 최종 스코어 82대 73, 서울 삼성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순간적인 더블 팀 골밑 완전 열렸고 two hand 덩크입니다. 그대로 유로 스텝 올라가는데 안 들어가요. 다시 한번 리바운드의 주인공은 어느 쪽으로 경기 끝납니다. 이대로 끝납니다. 소노는 11연패까지 가게 됐습니다.
소노는 어떻게 됐든 공격 루트를 좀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대로 얘기하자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뭐 좀 안 좋은 상황에서 그렇게 가시게 됐고 또 애들이 좀 동의하는 부분도 있었고요. 애들이 힘들어하는 좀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조금 뭐 착잡했죠. 뭐 솔직히 뭐 선수로서 부상을 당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안 좋은 상황이니까 팀 쪽으로도 조금 이 팀에서 조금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좀 다치는 바람에 조금 힘든 뭐 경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냥 계속 다치지 말라는 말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계속.
게임 뛰어야 될 형들이 다 부상으로 나가시고 많이 안 뛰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팀적으로 정말 그 분위기가 압박이 많이 되고 정말 그 시선들이 많이 무겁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조금이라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 보자. 어린 선수들끼리 이렇게 훈련한 부분을 조금 시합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연습할 수 있는 기회로 좀 삼아 보려고 그런 얘기를 좀 중점적으로 경험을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2024 kbl 신인 선수 드래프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복고 이근준.
경복고등학교의 이근준 선수를 지명하셨습니다.
이제 프로 선수가 된 만큼 노력 열심히 해서 모두가 인정할 수 있는 선수가 될 테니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인 참가자 정성조.
정성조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프로에 가서 항상 발전하고 노력해서 언젠가 코트를 밟고 또 증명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자신 있게 들어갑니다. 이근준의 kbl 첫 3점, 첫 득점이 터집니다. 이재도가 공을 몰고 넘어왔습니다. 코너 쪽 이근준 적중 깨끗합니다.
정성조 빠른 스피드입니다. 정성조 석점 쏩니다. 정성조!
어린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훌륭한 멘탈과 그런 기술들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정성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젊은 친구들을 또 잘 이끌어가는 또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서 뭐 고참으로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조금 피지컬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근준이 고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피지컬적으로 너무 좋고, 또 성조도 뭐 3대3으로 뭐 선수를 했었고, 그 걔네들은 좀 하고자 하는 게 좀 열정이 좀 강했던 애들인 것 같았어요. 그러면 좀 팀원들이 걔네들 봤을 때 와 진짜 좀 나도 좀 더 뛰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제가 선수였다면 좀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공격적인 수비를 잘하는 이정현인데 문제는 지금 이 과정에서 무릎 쪽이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글쎄요. 오늘 부상 복귀 전인데 지금 1분 14초를 뛰고 다시 벤치로 들어갑니다.
또 던지나요? 드리블 석점 길었네요. 그런데 착지 과정에서 무릎이 좀 들어갔나요?
체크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 네. 네.
혼자 넘어지는데요. 예, 그 전에 통증이 있었던 부분이 뛰다가 다시 좀 더 통증이 커진 것 같아요. 뭐 정밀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김진우 선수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더 이상의 부상은 안 됩니다, 소노는.
사실 좀 팀의 좀 고참이고 주장으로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동료들에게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 뒤로 부상자가 계속 나오는 바람에 좀 더 죄송한 마음이 좀 컸습니다. 거기다가 좀 연패도 좀 길었고 분위기가 좀 많이 침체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냥 다치지 말라고 계속 얘기했던 것 같아요. 줄줄이 계속 다쳤거든요. 이게 한 명 다치면 또 다치고 또 다치고 이러다 보니까 열심히 해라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진짜 그냥 좀 다치지 좀 마라. 좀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냥 힘들었어요. 예, 뭐 걔네들이 다쳐서 힘든 게 아니고 뭐 팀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들이 또 많고 뭐 감독님도 바뀌고 또 감독님 오고 또 연패도 타고 다치는 부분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냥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번 시즌. 예.
너무 아쉬움이 큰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은. 그렇기 때문에 부상 예방에 대해 힘을 지금 쏟고 있고 또 앞으로 시즌 전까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어려운 자세 던졌습니다. 들어갔어요. 캔바오. 캔바오 석점. 또 한 번 들어갑니다. 번즈가 재빨리 낚아챘어요. 안쪽 찔러주고 골밑 two-hand 덩크입니다. 캔바오.
이정현 뛰어봅니다. 성공해요. 이정현입니다. 이정현 니콜슨과 매치업 따돌립니다. 이정현이 돌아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고양 소노가 원주 DB를 잡고 DB에게 치명적인 1패를 남깁니다.
걸렸어요. 성공. 캔바오 빠르게 이정현 쪽으로 레이업 득점.
캔바오, 정성조, 이정현
바로 석점 올라갑니다. 코너 석점 이정현.
반대편 정성조 돌파 시도합니다. 리버스 득점 정성조. 올 시즌 맞대결에서 이렇게 첫 승을 거둡니다. 최종 스코어 96대 71 고양 소노가 대승을 거둡니다.
뭐 사실 리그 초반 4연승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뭐 당연히 기분은 좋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았고요. 뭐 항상 원래 시즌 초반에는 모든 팀들이 좀 변수가 많이 작용을 하는 구간이라서 그러다가 이제 좀 팀원들이 하나둘씩 이제 부상으로 빠지면서 좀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저는 뭐 고참이고 팀의 중심 선수로서 팀원들이나 팀에서 생활할 때 최대한 티를 안 내려고 하는 편이고요. 마무리는 최대한 조용히 <laughs> 끝내려고 하고, 그렇게 시즌을 끝나는 순간 농구는 보지도 않고 농구공을 잡지도 않습니다. 그냥 딱 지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우는 시간이 저는 좀 필요해서, 사실 뭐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되게 속으로는 신경을 많이 썼던 건 사실이고요. 사실 모든 선수들이나 모든 뭐 감독 코치님들이 그것만은 피할 거예요. 꼴찌라는 단어 자체는 되게 크게 와닿는, 또 자존심에 큰 그런 스크래치가 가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좀 안 하려고 마지막 한 경기 한 경기 1승이라도 더 하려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더 기분이 안 좋습니다. <laughs> 네, 선수보다 더 기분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더 잘했으면, 제가 더 노력을 했으면 또 플레이오프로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느낌에 더 화가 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우리 거 하자고 했었어요. 예, 우리 거 하자. 우리가 준비했던 것만 하자. 그리고 좀 안 다치게 하자. 뭐 그렇게만 좀 주문했지. 뭐 여기서 더 막 하다 보면 또 다칠 수도 있고 더 안 좋은 뭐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한 거, 그다음에 안 다치고 이렇게 좀 하자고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팀이 하나가 돼서 이기는 게 중요하지 뭐 플레이오프 탈락하고 나서 그 순위 솔직히 지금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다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올라가는 게 중요하지.
네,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그런 것보다는 지금 저희가 그 산재한 숙제들이 많아서 그 숙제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사실 그 분위기는 사실 그렇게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요. 되게 많은 훈련들이나 어떤 방향들을 많이 준비를 했고 그 분위기를 따라와 준다면 아마 이전의 기억들은 빨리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어떤 일을 받아들일 때 어떤 태도를 가지냐가 그 사람이 성장하거나 혹은 도태되거나에 대한 어떤 그런 잣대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것들이 선수들한테 잘 받아들여지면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선 저희 팀이 큰 목표로 설정해놓은 목표는 일단 플레이오프 진출이고요. 진출을 단계를 성공을 했을 때는 한 단계 한 단계 수정해 나가면서 더 큰 목표를 세울 수 있을 것 같고, 다치지 않고 형들이 다 하나 돼서 끝까지 시즌 완주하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좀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아픔들이 있었는데 제가 시즌 끝나고 저희 애들한테 좀 얘기를 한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런 아픔을 두 번 다시 겪지 말자. 그래서 저희가 그만큼 좀 준비를 열심히 할 것이고.
또 다가오는 시즌은 또 희망찬 그런 저희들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기대 많이 해주시고,
뭐 이제 더 이상 저희가 물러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죽기 아니면 살기로 임할 것이고 또 선수들도 다들 그런 마음을 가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가오는 시즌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꼭 비시즌을 훌륭하게 잘 보내서 이번 시즌은 꼭 봄농구에 도전할 수 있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